오늘은 제 것처럼 갑자기 커지는 게 있죠. RGX 11Z 프로검, 흔히 말해 RGX 장검이죠. 이게 갑자기 커지는 게 제 꽂혀 같습니다. 오늘의 맵은 프랙처입니다. 프랙처에선 역시 사이퍼죠. 자, 다들 어디 숨어있지? 제가 여행을 왔습니다. 바로 도쿄죠. 도쿄 서버에 문화가 있는데 일단 들어가자마자 voice를 켜고 お願いします를 해야 됩니다. お願いします. 제가 상대 체임버를 바로 잡아볼게요. 아! 개왔습니다. 이럴 때는 카메라가 있죠. 와! 자신있게. 아! 자신있게 잡아야 됩니다. 아! 바로 가보죠. 상대 체임버는 peeking을 할 겁니다. 한번 잡아볼게요. 아! 아니 이걸 놓쳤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나요? 아! 미친, 아니 팀만 때립니다. 미친 거 아닙니까? 저희 팀 둘 다 밴달이네요. 저희 팀이 죽으면 제가 저걸 쓰겠습니다. Last 제 겁니다! 제 겁니다! 아! 오리진은 특징이 있죠? 이게 고추 긁는 거 마냥 이렇게 <laughs> 긁을 수가 있죠? 자꾸! 오! 오! 이 막아야 됩니다! What? <laughs> What? 이것도 무엇인가요? 시시시시시시. 자, 다들 어디 숨어있지? 확인했습니다. 제가 잡죠. 아! 뒤에 있습니다. 잡고.
우리 운반자가
잡고. 아, 이거. 아! 도쿄 서버는 이게 문제입니다. 서린이 너무 많이 나와요. 한국 서버는 이미 망해서 <laughs> 답이 없는데 이제 아시아 서버까지 이러면은 에세트입니다. 에세트입니다. 세트입니다. 잡고 잡고 잡고. 어! 한다! 아니 이게 한다가 넘었습니다. 오! 오, 이 소바 개잘합니다. Nice입니다. <laughs> Die motherfucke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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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G입니다. 게임을 쳤습니다. 오늘의 맵은 바인드입니다. 바인드에서는 역시 레이즈죠. 이야! 안돼, 내꺼! What? 내꺼! 아니 이걸 뺏어갑니다. 저는 레이즈이기 때문에 겁이 없습니다. 바로 가자! 아, 이거! 이것으로 폭탄을 넣어주면 오! 지렸습니다.
What? 가자! 아! 아니, 저 지금 뭐 하십니까? 제가 제대로 하면 상대는 숨도 못 쉬기 때문에 바로 가죠. 오! 세트 클립니다. 오! 뒤치기! 오! 안 돼요! 궁! 공포! 사람 있어! 바로 가보죠! 바티를 열어볼까?
저리 비켜!
Oh my god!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상대가 B 사이트로 갑니다. Find! 제트는 무조건 yellow이기 때문에 그렇죠. What? 아니! A 사이트입니다. 오! 공중격추! 공중에서 격추했는데 하필이면 밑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딘 했어야죠. B 사이트입니다. 안 들킨 것 같습니다. 아, 내꺼 뭐해! 자꾸요! 아, 자꾸요! 바티를 열어볼까? What? 안 돼! 상대가 A 사이트로 옵니다. 이럴 때 방법이 있죠? 안 되는군요. 오! Find all! 제가 뭔가 잡을게요. 폭탄 간다! 어? 자꾸! 아! 상대가 앞에 오퍼였습니다. 와! 따라가세요! 와! 어! 수류탄! 어! 수류탄! 어! GG입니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